사람들은 평탄한 삶을 바란다. 하지만 진짜 인생은 늘 예상하지 못한 균열에서 시작된다. 뜻하지 않은 일에 감정이 요동치고 한때 옳다 믿었던 선택이 되레 후회로 남는 날도 있다. 그럴 때 사람은 왜 이렇게 복잡하게 살아야 하지? 스스로에게 묻곤 한다. 모순의 철학자 헤겔은 그 물음의 답을 삶의 충돌과 대립에서 찾았다. 그에 따르면 삶은 단순히 흐르는 것이 아니라 엇갈리고 충돌하며 발전하는 유기체다. 그는 말했다. 모순 없는 삶은 정체된 삶이다. 받아들이기 힘든 순간이 쌓이고 자기 안의 기준들이 부딪힐 때마다 인간은 성장이라는 새로운 형태로 나아간다. 우리는 누구나 삶의 모순 앞에서 주저앉을 수 있다. 그러나 그 혼란을 통과해 끝내 스스로를 통합해내는 사람이 진짜 성장을 이룬다. 이제 당신의 삶에 남겨진 모순들과 천천히 그러나 정면으로 마주할 시간이다. 첫 번째 모순은 실패가 아니라 성장을 일으키는 움직임이다. 사람은 살아가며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내가 충돌하는 순간을 겪는다. 그땐 분명히 옳다고 믿었던 선택이 이제는 이해되지 않고 때로는 부끄럽기까지 하다. 그럴 때 사람은 스스로를 부정하고 싶어진다. 내가 잘못 살아온 건 아닐까. 하지만 헤겔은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 그것은 당신이 멈춰 있지 않다는 증거다. 삶이란 계속 움직이는 것이며 그 움직임 속에서 생각이 바뀌고 시야가 넓어진다. 바로 그 과정이 성장이다. 모순은 흔들림이 아니라 더 깊은 나로 나아가기 위한 움직임이다. 두 번째, 갈등은 멈춰있던 삶을 다시 움직이게 한다. 우리는 대부분 갈등을 피하고 싶어 한다. 불편한 말, 부딪히는 감정, 해소되지 않는 오해. 이런 것들은 피하는 것이 지혜처럼 여겨진다. 하지만 헤겔은 오히려 갈등을 삶의 본질로 보았다. 그는 세계의 운동 원리를 정, 반, 합이라 설명했다. 어떤 생각이 생기면 반드시 그것에 반대하는 생각이 나타난다. 그리고 그 둘이 충돌하면서 더 넓고 깊은 관점이 형성된다는 것이다.
삶도 마찬가지다. 갈등은 삶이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려는 움직임이다. 지금 당신 안에서 혹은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충돌은 삶이 더 큰 조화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다. 세 번째, 지금은 몰라도 언젠가는 이해하게 된다. 삶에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시간이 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왜 내가 그런 말을 했는지, 왜 그 선택이 그렇게 끝났는지. 당장은 아무 설명도 떠오르지 않는다. 그래서 더 고통스럽다. 하지만 헤겔은 말한다. 삶은 먼저 지나가고 이해는 그 다음에 온다. 그는 인간의 모든 경험은 전체 속에서만 의미가 생긴다고 본다. 지금 겪고 있는 일은 그 자체로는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당신이라는 존재의 일부로 당신의 전체를 구성하는 조각으로 남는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서야 그 퍼즐이 어떻게 맞춰졌는지를 알게 된다. 그러니 지금의 고통도 언젠가 당신의 삶을 설명해주는 문장이 될 수 있다. 네 번째, 과거의 나와 충돌할 때야말로 당신은 성숙해지고 있는 중이다. 살다 보면 예전에 내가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다. 그땐 맞다고 생각했던 말, 그땐 옳다고 믿었던 행동이 지금은 부끄럽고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다. 그럴 때 사람은 스스로를 의심하게 된다. 내가 잘못된 사람인 건 아닐까? 하지만 헤겔은 말한다. 그 충돌은 당신이 정체되어 있지 않다는 증거다. 생각은 자라고 사람은 변한다. 과거의 내가 지금과 다르다는 것은 당신이 지금 성숙해지고 있다는 뜻이다. 내 안의 불일치는 나를 더 넓게 만들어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다섯 번째, 타인의 모순을 품을 수 있어야 관계는 오래 간다. 사람을 오래 만나다 보면 예상하지 못한 모습과 마주하게 된다. 믿었던 사람의 말이 마음을 상하게 하기도 하고 늘 같을 줄 알았던 행동이 어느 날 갑자기 달라질 때도 있다. 그럴 때 우리는 속으로 생각한다. 이 사람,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달라진 게 실망스럽다. 하지만 헤겔은 인간을 단순한 존재로 보지 않았다. 한 사람 안에도 서로 다른 면이 공존한다. 모순은 개인에게도 있다. 그 모순까지 함께 받아들이는 것이 진짜 이해다. 사람은 항상 일관되지 않다. 그럼에도 관계를 이어가려면 서로의 복잡함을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하다.
여섯 번째, 정리되지 않은 삶을 끌어안는 자만이 성숙에 이른다. 누구나 삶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어 한다. 내 감정은 이렇고, 내 목표는 저렇고, 내 관계는 이렇게 정리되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삶은 언제나 그 기대를 비껴간다. 헤겔은 말한다. 삶은 정리되어야 하는 게 아니라 살아내야 하는 것이다. 답이 보이지 않는 상태, 감정과 생각이 복잡하게 엉켜 있는 상황, 그 안에서도 하루하루를 견디고 있다는 것. 그 자체가 힘이다. 지금 당신이 모순된 감정을 안고 살아가고 있다면 당신은 포기한 것이 아니라 버티고 있는 것이다. 삶은 언제나 미완의 상태로 움직인다. 그 미완을 끌어안는 용기, 그것이 바로 성숙이다. 일곱 번째, 흔들린다는 것은 당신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뜻이다. 삶이 흔들릴 때 사람은 종종 스스로를 나약하다고 느낀다. 왜 이렇게 마음이 쉽게 바뀌는지, 왜 결심한 말을 지키지 못하는지 자신에게 실망하고 주저앉고 싶어진다. 하지만 헤겔은 그 흔들림을 삶의 본질로 보았다. 움직이지 않는 강물은 죽은 물이다. 살아있는 존재는 항상 요동친다. 지금 당신 안에서 수많은 생각과 감정이 부딪히고 있다면 그건 방향을 잃은 것이 아니라 당신이 여전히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다. 자기 자신을 의심하는 시간조차도 당신을 더 깊은 사람으로 바꿔놓는다. 흔들린다는 건 당신이 여전히 길을 걷고 있다는 뜻이다. 여덟 번째, 후회는 실패가 아니라 이해로 가는 문이다. 인생을 돌아보면 그때 왜 그렇게 말했는지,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 지금에 와서야 마음속에 파문처럼 밀려오는 순간이 있다. 그럴 때 사람은 흔히 말한다. 그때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러나 헤겔은 후회를 실패로 보지 않는다. 그는 말한다. 후회는 완성을 향해 가는 중간 단계다. 그때는 몰랐던 것을 지금의 내가 바라보며 이해하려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성숙이다. 후회는 감정이 아니라 이해의 과정이다. 과거를 다시 꿰매어 더 나은 나로 이어가려는 조용한 시도다. 아홉 번째, 조화는 처음부터 주어지지 않고 만들어지는 것이다.
우리는 언제나 안정과 조화를 원한다. 삶이 정리되고 갈등이 해결되고 관계가 부드럽게 흘러가길 바란다. 그러나 헤겔은 말한다. 진짜 조화는 갈등과 충돌을 통과한 끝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처음부터 잘 맞는 사람은 없다. 처음부터 흔들림 없이 사는 인생도 없다. 삶은 언제나 불완전한 상태로 주어지며 그 안에서 조율하고 감당해 가야 비로소 합에 이른다. 지금의 혼란이 당신을 실패로 이끄는 게 아니다. 그 혼란 속에서도 당신은 조화를 향한 방향으로 천천히 나아가고 있다. 10번째, 되돌리고 싶은 과거조차도 지금의 당신을 만든 재료다. 우리는 가끔 어떤 순간을 두고 말한다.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다르게 선택했을 텐데, 그 결정만 아니었다면, 그 말을 하지 않았다면 삶이 훨씬 단순했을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헤겔은 인생을 직선이 아닌 곡선이라 본다. 곡선은 돌아가는 듯하지만 결코 같은 자리에 머물지 않는다. 과거의 잘못된 선택조차도 지금의 당신을 구성하는 하나의 층위다. 돌이키고 싶은 순간마저 당신을 조금씩 다듬어 지금에 이르게 했다면 그 시간은 절대 낭비가 아니다. 삶은 항상 단편이 아니라 전체로 이해되어야 한다. 11번째, 모든 깨달음에는 제각기 도달해야 할 시간이 있다. 어떤 말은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가슴이 따라가지 않을 때가 있다. 어떤 진실은 알고 있지만 아직 받아들일 수 없는 때가 있다. 그럴 때 사람은 나는 아직 모르겠다고 말하며 생각을 멈춘다. 하지만 헤겔은 그 멈춤조차도 형성 중인 사유의 과정이라 보았다. 그는 말했다. 진리는 서서히 모습을 드러낸다. 지금 받아들이기 힘든 감정도 이해되지 않는 관계도 모두 당신 안에서 아직 완성되지 않은 문장일 뿐이다. 때가 되면 그 문장은 완성된 하나의 문장이 되고 그 깨달음은 자리를 찾는다. 12번째, 단단함은 흔들리지 않음이 아니라 흔들림을 견딘 흔적이다. 어떤 사람은 한결같고 흔들리지 않아 보인다. 스스로의 신념이 분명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듯한 단단함을 지녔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부러워한다.
그러나 헤겔은 말한다. 진짜 단단한 사람은 흔들려 본 사람이다. 질문을 던지지 않는 사람보다 질문을 품고 오래 견뎌낸 사람이 더 깊다. 불안 속에서도 버텨본 사람, 자기 안의 모순을 외면하지 않고 살아낸 사람. 그런 사람이야말로 진짜로 중심을 가진 사람이다. 흔들리지 않음이 단단함이 아니라 흔들림 끝에 다시 돌아올 줄 아는 사람이 단단한 사람이다. 13번째, 내 안에 모순된 감정들까지 끌어안을 수 있어야 진짜 나가 된다. 사람은 한 가지 감정만으로 살아가지 않는다. 누군가를 좋아하면서도 동시에 서운함을 느끼고 존경하면서도 질투하고 가까이 있고 싶으면서도 거리를 두고 싶어질 때가 있다. 그런 모순된 감정 앞에서 사람은 스스로를 부정하게 된다. 나는 왜 이렇게 복잡할까? 내 마음이 왜 이리 일관되지 못할까? 그러나 헤겔은 이런 복잡함을 있는 그대로 인정했다. 그는 말한다. 모순은 억제할 것이 아니라 통합해야 할 것이다. 당신 안에 존재하는 상반된 감정과 생각들이 충돌하고 조화를 이루는 그 과정에서 당신은 더 입체적인 자신이 된다. 한 방향의 감정만을 가질 필요는 없다. 여러 감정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이 더 넓은 세계를 품을 수 있다. 14번째, 삶은 미완의 상태로 주어지며 그 안에서 조금씩 형성된다. 많은 이들이 말한다. 삶이 언제쯤 정리될까? 언제쯤 편안한 상태가 올까? 하지만 헤겔은 삶을 그런 상태로 보지 않았다. 그는 말했다. 완성된 뒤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그 안에서 완성이 이루어진다. 당신이 지금 정리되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면 그건 실패나 혼란의 상태가 아니다. 그저 진행 중일 뿐이다. 삶은 언제나 미완의 문장처럼 흘러간다. 그러나 그 미완을 견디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에게 삶은 결국 하나의 형태를 드러내기 시작한다. 당신의 오늘이 불완전해 보여도 그 안에서 조화는 만들어지고 있다. 삶은 한 번에 이해되지 않는다. 그때는 맞다고 믿었던 것도 지금 와서 보면 부끄럽게 느껴지고 또 어떤 선택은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납득되지 않는다. 그러나 헤겔은 말한다. 삶이란 본래 모순된 것이다.
그 모순을 통과하며 인간은 더 깊은 자아로 나아간다. 그는 삶을 정리하고 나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리되지 않은 상태 그대로 살아가며 조금씩 그 의미를 형성해 나가는 것이라 보았다. 완벽한 조화는 애초에 없다. 있다면 그것은 충돌을 통과한 끝에 이루어진 새로운 질서일 뿐이다. 당신이 지금 마주하고 있는 혼란, 지금 이해되지 않는 감정들, 그리고 정리되지 않은 관계와 시간들 역시 당신이라는 전체 안에 놓인 하나의 형성 중인 문장이다. 과거를 후회하고 현재를 혼란스러워하며 미래를 불안해하는 그 마음 안에는 이미 당신이 더 깊어졌다는 증거가 담겨 있다. 삶은 움직인다. 그 안에서 당신도 함께 움직이고 있다. 헤겔은 철학자였지만 그의 철학은 먼 책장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마주하는 고통과 후회, 갈등과 의문을 그대로 껴안고 살아내는 방식이었다. 그러니 너무 빨리 판단하지 마라. 너무 일찍 자신을 단정 짓지도 마라. 정답을 알 수 없는 시간을 견디며 자신을 밀어붙이지 않는 태도, 그것이야말로 삶을 깊이 있게 통과하는 사람의 모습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